천사백십팔 년 갑인년 조선 충청 땅. 그날 밤 하늘에서 천둥 소리가 세 번 들렸다고 전해진다.
아직은 안 돼요. 아직은 안 돼요. 아직은 안 돼요.
창녕성씨 집안에 한 아이가 태어났다. 할아버지 성여환은 만세력을 펼치고 손자의 사주를 계산했다.
갑인년생. 이 아이는 큰 나무의 기운을 타고났구나.
할아버지 성여환, 당대 최고의 명리학자. 그는 손자가 태어날 최고의 시간을 미리 계산해 두었다.
갑인년은 이미 정해졌다. 갑목, 인목. 목의 기운이 너무 강하다. 반드시 좋은 시간에 태어나게 해야 한다.
만세력을 손가락으로 짚어가며 중얼거렸다.
일주와 시주만 잘 맞추면 대길한 사주가 될 것이다.
며느리가 진통을 시작했다. 할머니는 다듬이돌을 바라보며 할아버지의 지시를 기다렸다.
대감, 지금인가요?
만세력을 다시 보며
아니요. 지금은 충이 있어 안 돼요. 더 기다리시오.
시간이 흘렀다. 할머니는 다듬이돌로 힘껏 막았다. 며느리는 극심한 고통에 몸부림쳤다.
대감, 이제는 괜찮을까요?
간지표를 다시 계산하며
아직이요. 안 좋은 시간이요. 공망이야. 조금만 더 참으라 하시오.
더 시간이 흘렀다. 할아버지는 계속 만세력과 씨름했다.
대감, 이제 정말 위험해요. 이러다 큰일 나겠어요.
좀 있다가 완벽한 길씨가 올 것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하늘에서 천둥 소리와 함께 번개가 번쩍 내리쳤다. 그리고 동시에
으랑, 응애, 응애.
다듬이돌의 막힘을 뚫고 아기가 세상에 나왔다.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 달려왔다.
아, 하늘이 내린 운명인가. 천운은 어찌할 수가 없구나.
할아버지는 급히 아이의 정확한 사주를 계산했다.
갑인년생, 범의 해에 태어난 아이. 갑목은 큰 나무, 인목과 만나니 목의 기운이 매우 왕성하다. 이 아이는 곧고 굳센 성품을 가졌구나.
하지만 할아버지의 얼굴이 점점 어두워졌다.
만세력을 이리저리 뒤적이며 다시 계산해봐도
목이 너무 강하다. 강목불굴이로다. 갑인년생의 숙명적 특징들. 의리와 정의감이 극도로 강함. 학문에 뛰어나고 문제가 출중함. 하지만 고집이 세고 타협을 전혀 모름. 강직함이 지나쳐 꺾이기 쉬운 운명. 특히 인목은 호랑이의 기운. 용맹하지만 외롭고 의로우나 험한 길을 간다.
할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영감, 그럼 이 아이 이름을 뭐라 지을까요?
할아버지는 한참 동안 만세력을 보다가
삼문이라 하자. 세 번 물어봐서 얻은 아이다. 우리가 아무리 계산해도 결국 하늘 뜻대로 되는 것이니 이는 천명이로다.
할아버지의 사주 해석은 정확했다. 성삼문은 갑인년생의 전형을 보여줬다. 학문적 재능, 갑목의 특성. 천사백삼십팔 년 생원으로 식년문과 급제, 집현전 수찬으로 훈민정음 창제 참여, 신숙주와 함께 요동 질정관으로 파견, 강직한 의리, 인목의 특성, 단종에게 충성을 다하는 스승, 계유정난 후에도 굽히지 않는 절개, 박팽년, 이개 등과 함께 복위 계획. 하지만 갑목의 숙명. 나무가 너무 크면 바람에 먼저 쓰러진다. 천사백오십육 년 김질의 고발로 복위 사건이 발각되다. 성삼문은 다른 사육신들과 함께 서른여섯 세의 나이에 의로운 죽음을 택했다. 정확히 할아버지가 걱정했던 그 운명. 강목불굴, 굽힐 줄 모르는 강한 나무의 마지막이었다. 그의 이름 삼문처럼 세 번 물었던 것처럼 역사도 그에게 묻는다. 너의 학문은 진짜였느냐? 훈민정음이 증명한다. 너의 충성은 진짜였느냐? 사육신이 증명한다. 너의 삶이 가치 있었느냐? 육백 년이 증명한다. 세 번 모두 그렇다는 답이 나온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정통명리학의 오묘한 세계입니다. 성삼문의 할아버지는 당대 최고 수준의 명리학자였지만 하늘에 정해진 운명 앞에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갑인년생의 실제 특징.
목의 기운은 인을 바탕으로 성장력, 의지력, 돌발지기. 갑목은 큰 나무 같은 포용력과 리더십. 인목은 호랑이 같은 용맹함과 독립성. 하지만 융통성 부족으로 충돌하기 쉽습니다. 삼문이라는 이름의 깊은 의미. 천운, 세 번 물어서 얻은 아이는 천명을 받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만세력으로 사주를 보는 것은 운명을 바꾸는 게 아니라 자신의 타고난 성향을 이해하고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역사 인물의 정확한 사주 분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인물의 사주 분석을 신청해 주세요.